이 정도 먹고 살 수 있어? 이렇게 먹어야 오래 삽니다. 소식하면 반가운 소식이 옵니다. 과학적으로 밝혀진 유일한 장수기법 소식. 한국인은 밥심이지. 먹는 게 남는 거야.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대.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와 함께 과식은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건강을 위해 소식을 해야 하는 이유와 소식이 몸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겠습니다. 섭취하는 영양이 과잉되면 우리 몸은 결국 비만으로 이어져 많은 질병 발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관에 축적된 지방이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을 일으킵니다. 인슐린 부족으로 혈당이 높아지는 당뇨병이나 여성들의 불임, 생리불순도 비만이 주 요인입니다. 또 비만은 암과도 관련이 높은데요. 특히 유방암, 대장암, 신장암, 식도암은 비만이 위험한 인자입니다. 소식은 식사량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줄이는 것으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소식을 통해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체중 감량입니다. 여기에 자연스럽게 비만으로 인한 질병도 막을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 효과를 톡톡히 보게 됩니다. 소식하면 위장의 부담은 줄어들고 노폐물이 적게 발생해 세포의 노화를 늦추기 때문에 장수를 위한 가장 좋은 실천 방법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소식은 이처럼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암, 당뇨 등의 발병 확률을 낮추고 다이어트, 숙면, 노화 방지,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소식 실천을 위해서는 양껏 먹지 말고 조금 부족하다고 느낄 정도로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음식을 음미하면서 천천히 먹으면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소식이 생활화됩니다. 헬스위크 독자 여러분, 이제부터 건강을 위해 소식 생활을 함께 해볼까요?